근데 오빠 우리 이제 어디 가?
아, 이번에는 월이가 최고 좋아할 만한 곳으로 가지요.
어?
내가?
기대해도 됩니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곳.
빵?
빵?
어?
빵집?
아니야.
아니야? 또 뭐 있지?
어디 가지?
오늘 내가 너를 위해서 어떤 특급 리무진을 준비했어.
응?
리무진? 어딘데?
응?
어딘데?
어, 왔다. 야, 왔다. 어, 왔다. 야, 왔다.
어어 놀랬, 놀랬어.
어? 뭐야 이게?
경운기네, 경운기.
경운기, 경운기.
어, 힙하지.
아, 이거 진짜 재밌어요.
승차, 승차감이 생각보다 좋아요.
네.
지붕도 잘 돼 있네.
어, 잘 돼 있어.
대박.
아, 참. 야, 타!
너무 웃긴다 이거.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농촌 크리에이터 상품 신청하셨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신청했습니다.
아, 아, 잘 오셨어요.
예, 예.
자, 임실 치즈마을이에요.
그러니까 지자체 한 스무 곳에서 다 이렇게 협업을 해가지고 각 지방 농촌 크리에이터 투어를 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체험 상품들을 저기 다 신청을 하고 가서 바로 즐길 수 있구나.
네네. 신청을 하면은 즐길 수가 있고 또 할인 혜택도 많고.
어.
아. 아, 저거 치면 다 나와요?
아, 저렇게.
네네네.
우와.
고민이 없겠다. 저희 다 있으니까.
그러네.
어.
예.
그러면은 경운기를 타시기 전에 우리 준비한 기념품입니다.
네, 어, 이거 뭐야? 와.
신청하면 이렇게 기념품 드려요.
와, 이거 너무 이쁘다.
와,
웰촌닷컴 들어가서 이제 저거 신청하면은 저런 것도 주고 그래요.
어.
기념품.
기념품을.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좋다.
거울 있어, 오빠.
오, 너무 이쁘다. 그러면 어떻게, 예.
경운기를 타실까요?
좀 탈까요? 예, 예.
재밌겠다.
네네. 왼쪽으로? 오케이. 아이고.
오.
오빠 손수건 다 필요하다.
아, 너무 잘 됐어.
딱이야.
어. 편하게 있어, 편하게. 편하게, 긴장하지 말고. 이거 다 우리가 쓰는 거야. 어, 조심해, 어, 조심해. 이거 다 우리가 쓰는 거야. 어, 조심해, 어, 조심해. 조심, 조심. 조심. 다치면 안 돼. 다치면 안 돼. 오.
와,
아, 근데 재밌었어요. 와.
아니, 소월 씨한테 너무 특별했겠다.
와.
이런 경운기 한 번도 안 타봤을 거 아니에요.
이런 거 처음 타봐.
아, 진짜?
그러니까.
오! 달려, 달려! 뾰뾰! 너무 좋다.
재밌네.
와. 달려, 달려!
은근히 속도감 있어요.
소월아, 들려? 널 좋아해! 널 좋아해!
아!
어머!
오!
와.
널 좋아해! 어, 어, 들려.
뭐라고?
널 좋아한다고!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나 임실에서 살고 싶어!
어, 혼자 살아.
어, 알아들었어, 이거는?
갑자기 들리네.
<laughs>
어머, 잘 노네.
아, 둘이 너무 귀엽다.
명훈이랑 살면 재밌을 텐데.
어, 저렇게 하는 거 되게 호감이에요.
응, 재밌잖아.